야, 모닝콜 나 깨워준다며 직장에 지금. 아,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한양공업고등학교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일 화부터 늦어버렸네요. 이제 망하면 다 네 책임이야. 알았어? 갈게. 너 때문에 이게 뭐야 지금. 나 남의 학교 손대고 있잖아 지금 나. 나 이거 우리 학교에서 안 통 안 넣는데. 응? 아우 진짜. 더 미친 거예요?
네.
어, 네, 여기는 되게 약간 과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공고는.
기계과랑 전자과랑 컴퓨터, 자동차, 건축 건설 이렇게 있어요.
네. 네. 되게 많네요.
네, 되게 많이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럼 그 중에서 무슨 과세요?
저는 이제 기계과.
아, 막 기 돌리고 그러세요, 막?
네, 기계도 돌리고 캐드도 설계도 하고 좀 그렇게 네,
네. 어. 어? 되게 얼굴 되게 좀 잘생기셨는데. 여, 여자들 인기 많으시겠어요?
인기 하나도 없습니다.
아, 네, 없어요?
네, 모쏠입니다.
여학생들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약간 이런, 약간 뭔가 자랑 같은 거 없나요?
어, 선생님이 되게 체계적으로 다 잡혀 있어서
네. 네. 방금 쌤 지나가시는 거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쉴 때는 또 확 쉬게 다 그런 그런 모토라서 네, 다 확 확 다 확 확 네.
다 확, 확 하네요, 그냥? <laughs> 아, 나 확, 확, 아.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네.
이쪽에 지금 막 무대 같은 거 설치하고 그러던데, 이쪽에도 그렇고.
네.
이게 뭐죠?
내일 한양제 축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네, 이제 막 여고도 오고 막 이렇게 와서 춤을 추는데 일 년에 한 번 이제 그거를 위한 무대를 설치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한, 한 주에, 아, 내일이요? 어. 어. 에, 일 년에 한 번? <laughs> 네. 아, 그럼 내일도 봬요. <laughs> 네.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고등학교가 여기가 중학교인가요?
네, 근데 이제 건물은 같은데 이제 약간 분류를 해놓은 거죠.
네. 아, 그죠, 맞다. 막 서열 정리하고 그러니까 막 애들끼리.
아니, 아니 그 <laughs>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네? 아, 패스하면. 어. 여기 보니까 되게 도제 사업을 되게 좀 많이 좀 추구하네요. 네.
네,
이 도제 사업이 뭐죠?
그 학교 나오는 대신에 그 회사에 취업을 해서 거기서 출석을 하는 거죠.
네. 네.
일을 배우면서 월급, 월급을 받으면서 학교를 그냥
아, 그러면 그냥 일을 하면서 그 사람은 그냥 그 출, 그 뭐지?
출결이 되는 거예요.
출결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계급성 받을 수 있고 만약에 그러면?
그렇죠.
아, 되게 좋네요.
네.
아, 아, 그게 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나빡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자기소개 좀, 네.
네, 저희 여기 자동화기계과 이제 삼 학년 이제 이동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동아 친구.
네네.
네. 혹시 근데 이렇게 기계가 좀 있는데, 이- 이렇게 뭐 하는 거죠?
네네. 저희 이제 학교에서 이제 기계과에 대해 배우고 이제 그 쇠 깎고 이제 프로그램 넣고 이제 하면서 쇠를 깎는 그런 기계들입니다.
아. 이런 기능 하나 얼마나 할까요?
어, 한 몇 천만 원 정도 나가는 각각.
빨리 한번 만져볼까요?
네, 네, 그러면 먼저 작업복을 먼저 입어야 돼서 그럼 작업복을 먼저 해야 돼요.
네. 작업복이요?
네. 항상 기계를 만들 땐 작업복을 먼저 입고 해야 돼서 네네, 이 작업복을 먼저 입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게 작업복이에요? 이게 이거 입고 작업하면 되는 거죠?
네네, 항상 작업할 때는 작업복을 입어야 됩니다.
이거 입고 작업해요. 너랑 사귈래?
아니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되게, 이게 되게 많네요, 뭔가 도구들이.
네네. 저희 이 기계들을 사용할 때 다 이제 하나씩 써야 되는 기계들입니다.
네.
아, 이거는 좀 위험하니까.
혹시 자, 아, 혹시 혹시 작업한 사람이 설마?
<laughs> 작업이요? 네네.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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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laughs> 아니죠, 아니죠.
네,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네. 어.
<laughs> 네네.
제가 뭐가 많네요, 되게. 아, 네.
이제 여기 이 공장, 이 공작물을 이제 여기 끼워, 끼워 맞춰 볼 건데요.
네. 아, 네네.
네, 이제 여기 한번 밟아보실래요?
여기요?
네, 이거 한번 밟아보시면 이게 조여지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게 풀어질 거예요.
오.
그렇죠? 그럼 이제 드-, 들어보시고 한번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놓고 놓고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쪼이님이 강한가요?
네네, 엄청 강해요.
놀러 와봐.
<laughs>
<laughs> 자, 넣고,
네, 넣고 꾹 눌러주세요. 네, 딱 평만 닿게 그 다음에 눌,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
네, 예, 딱 이제 공작물. 어, 한 번 더 누르시면 안 돼요.
그냥 꾹 한번 네.
네네, 꾹 누르시면 돼요. 한 번, 한 번만. 네, 됐습니다.
네, 아.
이제 이렇게 물려서 여기 저기 컴퓨터에서 한 이제 프로그램 짜고 여기에 넣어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깎아주는 그런 기계입니다.
네. 네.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이거 좀 다.
이제 한 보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좀 걸린다고, 빠르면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 십 분? 삼십 분?
네네, 그 사이에 그냥 걸린다고 하면 됩니다.
아, 네. 어, 보여주시죠.
지금 보여주시면 될까요?
네.
일단 지금 이제 여기 프로그램 들어가서
제가 지금 약간 사장님 같으세요, 약간.
네.
네. <laughs> 어.
<laughs> 네, Z 영 이제 스타트 누르고 어, 잠시만요. 만져볼래? 한번 만져보실래요?
네? 아, 그럴까요?
네네. 아, 이거 이제 input insert 눌러주고 하고 어? 아, 이거 보고
혹시 약간 천재, 약간 아이큐 얼마 되는지?
네. <laughs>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다 이제 삼 층 되면 되는.
네? <laughs> 네? 아, 다, 다 배-, 배운 거예요?
네네.
아, 이 배우는데 얼마나 걸려요?
이제 한 보통 일 년 정도 배우면 이제 완벽히 배울 수 있을 정도 됩니다.
네. 어, 본인이 빠른 게 아니라? 어, 아, 네.
네네. 다 이 정도 하는 거여서 어, U X Z Z
네.
아까 그 친구 뭐지?
네.
진호. 저 그 친구 좀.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부를게요. 네.
네, 잠시만요.
친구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 친구, 이 친구 매, 매점에서 지금 놀랐어요.
네네.
네? 이거 보시고 저 슈팅 아니에요, 네? 네, 뭐 지금 뭐 이제 해, 다 잡았는데.
네. 네, 이제 갔다 온 동안 가공이 다 끝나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시, 시, 네, 시, 시,
<laughs> 네, 이제 그럼 가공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다 나온 가공.
아, 이거예요.
네네.
이게 그럼 딱 그 진짜 종교에 깎아 만든.
네. 네, 그쵸.
아, 아, 아. 어, 이게 뭐죠?
이건 밀링 기계라는 겁니다.
아, 밀링 기계요?
네.
아, 이게 뭐 하는 용도예요?
정육면체를 깎는 그런 기계예요.
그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약간.
네.
주문, 주문에 빼시죠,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게 이제, 이게 맨 버리시죠, 네, 네, 네. 제가 뭐, 그럼 제가 뭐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나요?
그럼 이거 좀 돌려주세요.
제가 또 돌리는 거 하나 또, 또 잘하죠. 제가 잘 돌립니다, 네.
빨리 빨리 돌려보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거를 넣고 돌려야 합니다.
네? 아, 너, 너, 넣고, 아, 넣고, 넣고, 돌려요?
넣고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돌려주세요.
네. 네?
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돌려.
네, 네. 자, 자, 이제 깎아봤는데요. 어때요? 좀 잘, 잘 가지 않나요?
깎긴 깎였는데 좀 형편없이 깎은 게 아닐까.
네.
약간.
What the fuck? 자, 우리 이제 이 학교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았는데요. 어, 자, 좀 오늘 하루 좀 어땠나요?
음, 좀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나요?
어, 그냥 우리 학교에 와서 이렇게 체험한다는 게 좀 많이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네. 혹시 그 매점에서 막, 막 <laughs> 복선 드시던데. 네.
네, 맛있더라고요.
혹시 꿈이 뭔가요?
돈 많은 백수요.
<laughs> 그 학교에서 가장 좀 좋아하는 쌤이나 좀 딱 생각나는 쌤 있나요?
저는 저희 담임 선생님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좀 그 쌤께 편지 하나 보내, 보내드리죠.
아, 싫은데요?